이 이불 피스는 괜찮은 거니? 물! 또 물이네요. 오, 강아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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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아지. 야! 아, 아, 너무 아파. 너무 오래 보여주는 거 아니에요? 그러면, 강아지 일로 와봐. 우쭈쭈. 여기야, 바로 여기야. 넌 수영 못하지, 메롱메롱. 오, 수영을 하네? 어? 안 돼! 안 돼, 오. 이 정도 거리면 뛸 수 있지 않을까요? 메롱, 넌 느리지? 어! 오, 잡힐 뻔했어. 오, 잠깐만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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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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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일로 넘어와서 다시 올라가요. 다시 올라가, 다시 올라가. 메롱. 지금 바로 다시 올라가는 거야. 이러면 시간이 좀 벌리겠죠? 아, 잠깐만. 아, 이거 시간 텀이 너무, 아, 잠깐만. 이제 그만 먹어. 메롱. 메롱.
아! 아, 이 세 개 다 못 뜯어요. 뭐야. 시간이 너무 부족한데? 아, 그러면 이것도 한국인의 빨리빨리 때문에 그런 거네. 이거 하나씩 뜯으면 해결이 돼요. 하나 뜯고 뛰어. 길 다시 넘어가요. 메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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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롱. 하나 뜯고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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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메롱, 메롱. 헤헤행. <clears throat> 예, 뜯고 지나가. 나이스. 달려요, 달려요, 달려요. 어! <laughs> 아유, 자꾸 까먹어요. 이 바로 앞에 있는 거 아래 키를 눌러야지 내려갈 수 있는 거 까먹어요, 자꾸. 게임은 약간 한국인 빨리빨리 성격이면 못하는 게임이네요. 뭐든지 한 번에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거? 오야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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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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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씨. 저 아저씨랑 둘이 같이 들어가지 않을까요? 오케이. 이야기 열중을 하고 있을 때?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 뛰어! 도망쳐! 근데 혹시 잠수함을 줬다는 건 이 아래 뭐가 있다는 얘기 아닐까요?
이게 뭐 하얀색, 아니, 동그란 공간이 있어요. 못 들어가네요. 오, 부숴. 오야, 뭐 이런 기능이 있네요. 컨트롤을 꾹 누르면은 이렇게 튕겨나가요. 벽이네요. 고개를 좌우좌우 흔드는 건 뭘까요? 어? 둘 다 막혀있네요? 그럼 더 아래인가?